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구월 피씨이 물가가 예상치 부합하면서 십이월 금리 인하는 거의 뭐 확정됐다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졌고요. 어, 그리고 내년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좀 신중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에 내리고 내년에는 신중해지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지수 상승폭은 좀 제한적인 그런 움직임, 움직임이 나왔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많이 오른 반면에 비트코인은 또 하락했습니다. 어, 이게 또 지수가 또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하는, 예, 그런 이유로 작동이 된 것 같고요. 한국 관련 지표는 좋았습니다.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가 이 점 육오 퍼센트 올라가고 야간 선물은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올라서 주초에 일단 우리 증시는 한 이십 포인트 정도 상승 출발할 것 같다. 뭐 이렇게 시장에서는 예상을 했습니다. 뭐 지수가 오르긴 했는데 오른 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고, 그리고 뭐 러셀 이천 지수는 또 금리 올라가는 바람에 이제 하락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심스러운 가운데 종목별, 업종별 장세가 나타났다. 근데 그 업종도 오른 업종 중에서 일 퍼센트 이상 오른 게 없고요. 하락한 거 중에서도 일 퍼센트 이상 빠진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그냥 안에서 좀 돌아다니면서 매수해가 좀 메뚜기 같은 장세, 예, 그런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기 때문에 회의 전에 큰 방향을 잡기는 어렵다, 뭐 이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슈를 보면 잠시 후에 뭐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구월 피씨이, 그러니까 물가지수가 예상치 부합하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여러 말씀드리긴 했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씨피아이, 씨피아이 이거는 이제 그 이마트로 치면 이마트 라벨에 붙은 가격, 이게 이제 씨피아이고요. 이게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죠. 다음에 이제 피피아이, 이거는 이마트에 업자들이 공급하는 납품 가격, 생산자 물가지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씨이는 뭐냐면 고객들이 들어가서 쓰고 나오는 돈, 그러니까 고객들이 들어가서 실제로 얼마나 썼느냐, 그게 이제 올라가면 어, 물가가 많이 올라갔구나. 왜냐면 이제 고객들이 이마트 들어가서 이건 많이 올랐네, 그럼 이건 안 사고, 이건 덜 올랐네, 그럼 이건 더 사고, 이렇게 해서 소비를 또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조절하는 물가를 피씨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연준에서는 씨피아이보다 피씨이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근데 이게 예상치 부합하게 나와서 그래서 이 수치가 사고치지 않았으니까 십이월 금리 인하는 확정됐네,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보는 그런 분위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오십삼 점 삼, 전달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셧다운이 종료됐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심리가 좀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물가는 비교적 무난했고 소비 심리는 개선됐으니까 주식시장은 올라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시장에서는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어, 비둘기적으로 만약에 연준이 발언을 하면 오히려 그게 부담이 될 수 있다. 왜냐면 이거 왜 이래? 그러니까 금리가 내리는 건 좋은데 경제가 너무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식으로 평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수의 어떤 분석가들은 오늘 나온 기사들 종합해 보면 올해는 어쨌든 금리를 내리지만 내년도에는 되게 신중할 것 같다. 내년도에는 되게 천천히 내릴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또 분석이 나와서 일단 이번 금리 인하 이후에 다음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 이게 주식시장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신중론도 일부에서는 또 제기가 되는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서, 어, 조금 이제 이 코인이 떨어지면 위험 자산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건가? 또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일부 투자자들에게는 좀 부담으로 작용을 하는 그런 양상이었고, 특히 이제 국채금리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물가가 무난하게 나오면 금리가 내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금리가 거꾸로 올랐거든요. 그래서 왜 올랐나 보니까 그 캐나다에서 고용지표가 되게 잘 나왔어요. 예, 고용지표가 되게 잘 나오면서 캐나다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금리는 어떤 특정 나라가 적당히 움직이면 그냥 그 나라별로 따로따로 움직이는데, 어떤 나라가 특이하게 급등하거나 급락을 하면 같이 연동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고용지표 호조로 캐나다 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미국의 국채금리도 같이 올라가는 이제 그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구월 피씨이는 예상치 부합하긴 하는데 다만 이게 사실 잘 나온 건 아니죠. 왜냐면 계속 떨어지는 추세를 그리다가 하락하던 게 멈춰버렸잖아요. 예, 하락하던 게 이제 멈춰버렸고, 이게 왜 멈췄는지는 사실은 알죠. 그러니까 관세 영향이 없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는 측면이 있을 겁니다. 뭐 이번에 이제 에너지 비용 뭐 이런 것들이 영향 줬다 이렇게 분석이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관세에 대한 영향이 없진 않구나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좋게 보면 예상치대로 나왔다. 어쨌든 박스권 삼 점 영을 되게 부담스러워할 텐데 그 안에서 관리가 되고 있다라는 점은 다행이고, 또 근원은 지난달보다는 살짝 떨어졌으니까 이건 이제 다행이긴 한데 어쨌든 수치 자체가 낮은 건 아니죠. 그래서 내년도에 금리를 공격적으로 내리기는 어렵겠구나 이런 분석이 나왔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어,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하는 될 것 같다. 그러니까 팔십칠 퍼센트 인하, 동결은 십삼 퍼센트로 이제 금리 인하 쪽으로는 투자자들이 더 확신을 갖는 이제 그런 계기로 작동이 됐고요. 그다음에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 이거는 뭐냐면 미시건대에서 소비자들 대상으로 물어봅니다. 아, 지난달 대비 수입은 어때요? 소비는 어때요? 그리고 경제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물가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전달 대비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지난달 대비 올라갔죠. 근데 이거는 올라가는 게 당연한 게 셧다운이 끝났으니까, 네, 셧다운이 끝났으니까 그래도 그것만 가지고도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은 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에 의해서 이제 수치가 조금 더 잘 나오는 그런 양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뭐냐면 그 물가가 어떻게 될 것 같냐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 뒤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오 년 이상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는데 이것도 역시 이제 그 관세 이슈로 한번 폭등을 했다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씩 내려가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수치 자체가 위치가 되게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비자 심리지수도 되게 낮은 위치에 아직은 있는 거고, 그러니까 물가 전망치도 평균적으로 보면 삼 퍼센트 아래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훨씬 더 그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무난했다 정도지 이게 절대적으로 잘 나왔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뭐 주요 종목은 엔비디아는 오늘 소폭 하락했는데, 그러니까 중국의 수출을 제한하는 법안이 발의가 됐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 아무래도 좀 경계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넷플릭스가 오늘 워너브라더스 인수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어, 좀 비용 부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밀렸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오늘 많이 올랐거든요. 오늘 한국 관련 지표가 강세를 보이는 계기로 작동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즈호에서 이제 목표 주가 이백칠십 달러, 그러니까 오 달러 기존보다 높였고요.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 다음 주 나오는 그 십, 우리 시간으로는 십팔 일 알게 될 텐데 어쨌든 실적 발표 앞두고 잘 나올 것 같다 이런 분석들이 계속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영향을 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메타가 오늘 또 올랐는데, 그 메타버스 사업을 정리하는 거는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비용 지출을 줄인 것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됐습니다. 근데 메타가 올라가는 건 좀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실적 발표하고 투자한다라고 이야기 나왔을 때 메타가 버는 돈 없이 투자만 하네 이런 것 때문에 하락을, 그러니까 에이아이 버블론의 어떤 요인을 만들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이 종목이 안정되는 거는 시장에서는 좀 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알바, 알파벳은 그 피보탈에서 에이아이가 검색 사업에 도움이 될 거다. 그래서 그런 평가가 나오면서 또 알파벳도 올랐고, 브로드컴도 오늘 증권사에서, 어, 곧 실적 발표 있을 텐데 잘 나올 거야 이런 분석 나오면서 또 플러스를 보여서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더 강세를 보이는데 이제 일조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엔비디아 관련돼서 좀 이슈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경쟁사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경쟁사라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구글도 그렇고 이제 아마존도 그렇고 새로운 칩을 개발을 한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도 엔비디아의 우위는 이어질 거다. 왜냐하면 구글과 아마존은 특정 작업을 잘 수행하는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라서 엔비디아하고는 다르다. 예를 들어서 제가 그런 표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구글하고 아마존 이런 데서 만드는 거는 그냥 세탁만 잘 되게 하는 거. 근데 이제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거는 이것저것 다 하는 거. 세탁 조절, 물높이 조절, 탈수 이것저것 다 되는 거라서 이제 사람들은 그냥 좀 슬림화되는 걸 필요로 한다면 구글, 아마존 걸 쓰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에이아이 모델 학습하는 거, 로봇, 게임 전원 공급, 자율주행 이런 거 다 써먹으려면 결국 엔비디아 거 쓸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구글은 자체적으로 생산을 못하기 때문에 엔비디아, 에이엠디 의존할 수밖에 없을 거다. 뭐 이렇게 되면서 있고, 또 이제 작업이 바뀌면 또 설계 다시 해야 되는데 그 과정도 또 쉽지는 않을 거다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제가 보기엔 제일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칩 시장이 계속 확장되고 있어서 어차피 시장 규모가 커진다라고 봐야 돼서 이거는 뭐 쟤들이 저렇게 지지고 뭐 내가 더 잘났어 이런 거 의미 없고 그냥 시장이 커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깔끔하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도 이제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년도 시장 전망이 이렇게 최근 들어서 나오잖아요. 연말 됐으니까. 그러니까 칠천백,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가장 조심스럽게 보는 칠천백 정도고 도이치뱅크가 팔천으로 가장 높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지수를 감안해 볼 때 어쨌든 다 올라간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제 기억에 한, 이렇게 딱 부러지게 맞춘 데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거의 다. 대부분 못 봐서 그냥 아, 흐름은 좋아지겠구나. 근거로 실적이 기업들의 실적 전망이 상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후로 내년도에도 증시는 좋겠구나. 뭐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걸로 현재로서는 보여집니다. 근데 오늘 비트코인은 이런 흐름에서도 빠졌거든요. 어, 비트코인 관련된 자, 자금 동향을 보면 자금이 빠져나가요. 계속 오 주 동안 자금이 계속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경계인데 하나는 그 어느 부정적으로 본다라면 경계선에서 부정적으로 본다라면 아, 자금이 위험 자산에서, 자산에서 나가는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 게 있고 반면에 이제 다른 시각으로 보는 거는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비트코인의 수도를 만든다 막 이런 말 하면서 막 비트코인 한창 홍보했잖아요. 근데 트럼프의 지지율이 빠지고 하면서부터 비트코인이 힘이 떨어진 거다 이런 주장도 있거든요. 그래서 코인에서 나와서 차라리 주식으로 가는 거 아닌가? 중소형주 뭐 이런 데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식의 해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이 어쨌든 근데 코인이 빠지는 것 자체는 시장에는 도움은 안 돼요. 예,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 있고 실제로 빠졌을 때 자금이 코인 물타기 또는 코인에서 대출받아 투자하는 사람들 그 반대로 더 막기 위해서 자금 이렇게 될 수 있어서 코인이 안정되는지 여부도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 관련 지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 플러스가 나왔고 최근에 좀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일단 월요일에도 일단은 상승 출발할 거다 이렇게 이제 예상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아이티 버블, 에이아이 버블, 금리 논란 이런 것들이 나와도 일단 시장 반응은 하루 정도. 그러니까 아, 마이크로소프트 사업 논란 나왔을 때 하루 반영되고 끝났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떤 악재에 대한 반응이 짧게 짧게 끝나는 국면으로 좀 바뀌었고요. 그렇지만 에프오엠씨 앞두고서 미국 시장이 올라가도 올라가는 날 상승폭이 별로 크질 않아요. 예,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증시는 지금 수출주, 그러니까 반도체와 자동차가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일정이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 그 다음 주에 마이크론 실적, 이런 또 우리 증시에는 영향력 있는 일정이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한 이 주 동안은 평범하진 않을 것 같다, 우리 증시가. 예, 변동성이 되게 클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최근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 추이인데 오른 날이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십 일 동안, 십 일 중에서 구 일 올랐거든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상승폭이 일 퍼센트 이상 나온 거는 십일월 이십사일 이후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십오일 이후에는 올라가도 이제 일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안쪽으로 움직이는 날이 최근 특히 이번 주 들어서는 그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제 좀 조심스럽게, 이거는 뭐냐면 이제 종목 장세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시원스러운 어떤 장세보다는 종목별로 이게 오르는 게 있으면 하락하는 것도 있으니까 이게 지수가 이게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종목 장세, 눈치 보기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 미증시는 이번 주엔 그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우리 나름대로, 저럴 때는 우리 증시도 같이 종목 장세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관 외국인들의 종목 동향에 계속 집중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토요일이라서 그 음악 하나 들어보시라고, 이거 이제 그 엘오브이 붙이지 말고 L 띄고 O 띄고 V 띄고 E 붙이면 이제 하면 이게 프랭크 시나트라 노래 중에서 이 노래가 있어요. 그 엘오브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것도 약간 이제 재즈풍의 노래거든요. 그래서 들어보면 또 마음이 또 잔잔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에, 주말에 멘탈 다스리는데 또 도움이 되는 음악이니까 또 이런 것도 한번 들어보시면, 이게 이렇게 띄어서 유튜브 같은 데 검색하면 나옵니다. 이렇게 들어보시면 좀 마음이 좋아, 편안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오늘의 추천곡으로 예, 뭐 올려드렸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